애니메이션 극장판을 리뷰하다 보면 날씨의 아이나 너의 이름은처럼 독립된 극장판 애니메이션과 기존의 시리즈 작품의 극장판 애니메이션에 있어서 평가는 다소 다른 점이 있습니다. 건담 같은 작품들 보면 건담이라는 시리즈가 갖고 있었던 특유의 전통성을 많이 활용하려고 하죠. 그렇다 보니까 온전히 독립적인 이야기의 서사성으로 기승전결을 분석하는 것에도 한계가 있고, 동시에 여러가지 시리즈물로서 연결고리를 생각하다 보니까 평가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극장판 애니메이션 러브라이브 선샤인 더 스쿨 아이돌 무비 오버 더 레인보우, 즉 러브라이브 선샤인 시리즈의 극장판인 이 작품은 독립된 작품으로서의 시도도 동시에 어, 러브라이브 선샤인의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하는 극장판이라는 점 전부 다 고려해야만 했었던 제법 머리가 아픈 시리즈의 극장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애니메이션이 이천십구 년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었습니다. 오늘은 러브라이브 선샤인 더 스쿨 아이돌 무비 오버 더 레인보우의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극장판을 가서 이 작품을 보셨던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작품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등장인물들이 영화 관람에 대한 에티켓이나 주의사항을 얘기해주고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 장면이 매 주차마다 다른 등장인물이 등장하기 때문에 다회차 관람을 사실상 기획하고 만들어진 심야 애니메이션으로서 이 컨텐츠의 팬들과 소통하려고 하는 시도가 보였다는 점에서는 꽤 흥미롭고 재미있는 시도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진 촬영의 시간을 거치고 난 다음에 바로 뮤지컬을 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러브라이브 선샤인 컨텐츠를 말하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누마즈 시의 상점가를 보여주는 등의 어, 피피엘을 담은 뮤지컬이었죠. 어, 누마즈 지역을 배경으로 여러가지 공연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상점가의 상호명과 거, 유명한 거리, 어, 랜드마크들이 보이는 장면들이었습니다. 아마 이건 어, 러브라이브 선샤인 시리즈 자체가 누마즈라는 지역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이고, 실제로도 그 상호명을 가리지 않고 전부 공개해도 좋다라는 허가를 받았다고 할 정도로 어, 긴밀한 협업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한 상생의 의미를 함께 생각해봤을 때 동시에 직접 누마즈의 성지순례를 하러 왔었던 수많은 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누마즈 지역을 보여주는 뮤지컬 장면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다만 나쁜 메시지는 아니었다고 생각하지만 솔직히 이 장면이 별로 필요한 장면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이번 극장판에 이런 장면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반영된 결과라고 생각하죠. 사실상 필요하니까 넣은 장면을 결코 극의 흐름에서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어디다 배치해야 될까 고민한 결과가 바로 시작하자마자 지역 피피엘 영상을 보여주는데 나온 결과가 아닌가 싶네요. 저는 이 영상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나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도 러브라이브 선샤인 컨텐츠를 즐겨왔고 심지어 직접 누마즈의 성지순례도 갔었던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가운 장면이었거든요. 하지만 이 영상 때문에 극의 흐름을 스무스하게 이끌어줘야 되는 도입부가 희생됐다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상상을 해봅시다. 영화가 시작을 하자마자 아홉 명이 아닌 육 인의 아쿠아 멤버가 무대 위에 서 있습니다. 조금은 빈자리가 불안한 듯한 표정을 짓고 있지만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표정을 짓죠. 그들을 다소 엄격하게 바라보고 있는 학부모와 그들을 걱정스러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와타나베 츠키의 얼굴이 교차되고 난 다음에 그들은 자신들의 공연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장면이 시작되자마자 펜던트가 떨어지고 실제 아쿠아 멤버들의 공연이 원활하지 않았다. 그런데 그런 아쿠아들이 한 공연은 왜 한 공연이었을까? 학교가 폐교되고 통폐합되는 과정에서 우라노호시 학원의 학생들을 본교로 통합하고 싶어하지 않는 학부모들에게 아쿠아의 실적을 보여주기 위한 공연이었다. 그러나 아쿠아 멤버들은 삼 학년의 빈자리에 큰 공백감을 느껴 원활한 공연을 하지 못했다. 아, 그렇게 아쿠아 삼 학년 멤버들의 빈자리가 크구나. 그냥 그 공연으로 세 사람의 빈자리를 보여주고 마리의 어머니가 등장해서 삼 학년 멤버를 찾으러 가야 될 당위성을 부여해준다. 이 정도만 진행했어도 이 작품이 훨씬 더 원활하게 도입부를 진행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불필요하게 학생들이 등장해서 왜 학교가 통폐합됐음에도 본교 학생과 다른 분교에서 학교를 다녀야 되는지, 와타나베 츠키와 요우의 관계에 대해서 불필요하게 긴 분량을 보여주는 장면은 굉장히 축약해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확보해놓은 분량만큼을 좀 더 다른 중요한 장면에 할애할 수 있었겠죠. 제가 특히 굉장히 자기적이고 설명했다라고 느꼈던 가장 상징적인 인물은 바로 이번 극장판을 위해서 배치되었었던 쿠로사와 토모요시가 분한 와타나베 츠키라는 캐릭터입니다. 츠키가 하는 역할은 뭡니까? 이탈리아를 가야 되는 아쿠아들 멤버가 이탈리아어를 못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 우리 츠키는 이탈리아에서 살다 와서 이탈리아 말을 잘해요. 이탈리아에 어떤 명물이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다 설명을 해줄 거예요. 통폐합하게 될 학교의 상황이 어떤 거예요. 이렇게 전부 다 구구절절 구구절절 설명해주고 철저하게 제작진이 이 작품의 억지스러운 전개를 그나마 스무스하게 만들어주는데 필요한 특급 소방수 정도의 역할밖에 하지 않습니다. 상황을 설명하고 이탈리아에서 공연을 할 때는 이 친구가 촬영을 한다라는 설정이고 편의주의적으로 사용되는 캐릭터였죠.
결론적으로 이 작품에서 이 캐릭터가 없어서 안 되는 인물이었다라는 건 애초에 너무 많은 역할을 부여했으니까 당연한 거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작품에서 츠키가 하고 있는 역할이 논리적인 허점을 역, 메꿔주는 역할 정도를 했을 뿐이지 이야기의 메시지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느냐라고 하면 저는 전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탈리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탈리아 에피소드 자체도 아쉬웠습니다. 사실상 티비 애니메이션 판에서 각 주요 등장인물마다의 갈등 구조를 얘기해 준다 했을 때 마리에 대한 에피소드가 부족했기 때문에 티비 애니메이션 판에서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숙제로 들고 와서 극장판에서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분명 마리라는 등장인물은 집안과 어머니와 관계에서 벗어나야 될 필요성이 있는 설정의 등장인물이었고, 애초에 삼 학년 멤버 간의 과거의 유대 관계 자체가 그걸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는 사실은 뭐 티비 애니메이션 판에서도 약간씩 정보가 나오긴 했습니다. 대충 이런 어떠한 백그라운드 설정이 있었는지도 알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주제의식에 비해서 마리가 마리의 부모님에서 벗어나 독립적으로 활동한다라는 메시지가 부자연스러운 부분도 있었고, 사실상 그 갈등으로 아쿠아가 좋은 공연을 보여주는 것이 어떻게 둘의 관계를 해결하는 열쇠가 되느냐를 연결짓는 것도 솔직히 저는 어색했고, 그리고 그 공연을 보고 납득하는 마리의 부모님의 행동의 흐름도 저는 어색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서사적으로 매끄럽지 못하다는 게 제가 제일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학교가 통폐합되는 것은 타당한 논리였는가? 분교 에피소드는 과연 마무리가 자연스러웠는가? 이탈리아로 넘어가는 것은 작품 내에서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갔는가? 그리고 마리아 어머니의 갈등이 아쿠아의 공연을 통해서 해소된다라는 것이 충분히 당위성 있게 설명됐는가? 이런 것들 말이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극장판 애니메이션의 전개의 자연스러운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아쉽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극장판의 전체적인 스토리와 시놉시스라고 할 수 있는 큰 줄기의 흐름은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이야기를 다루는 논리의 개연성과 같은 나무에 해당하는 부분은 아쉬웠다고 할 수 있지만 이 작품의 전체를 아우르는 숲이 시점에서 본다면 훌륭한 숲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러브라이브 선샤인이 어째서 좋은 큰 줄거리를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죠. 제가 아까 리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시리즈물은 독립적인 작품이 아니기 때문에 갖고 있는 여러가지 제반사한 요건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번 LoveLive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LoveLive 시리즈 전 시리즈와 아쿠아가 주인공이 된 러브라이브 선샤인이라는 시리즈가 연속돼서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두 시리즈는 항상 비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러브라이브 선샤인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그 에피소드 내에서 그림자처럼 존재하고 있었던 그리고 러브라이브의 뮤즈라는 그룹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 속에 녹여내고 있었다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실제로 이번 극장판은 뮤즈 그리고 러브라이브 시리즈에 대한 이야기를 완벽하게 탈출한 작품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야기 구성적인 면에서는 그걸 오히려 의식한 모습이 많이 보였는데요.
예를 들면 러브라이브 스쿨 아이돌 무비 라는 극장판에서는 삼 학년 멤버가 졸업함에 따라 세 명이 존재하지 않는 뮤즈는 뮤즈가 아니기 때문에 그룹 활동을 그만둔다 라는 상황을 전제로 극장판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아쿠아가 주인공인 러브라이브 선샤인 더 스쿨 아이돌 무비 오버 더 레인보우 같은 경우에는 삼 학년이 졸업하고 난 다음에도 활동을 이어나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육 인의 아쿠아에 대한 이야기를 극장판에서 다루고 있다라는 아주 명백하게 다른 지점을 정립했죠. 그리고 그 다름 속에서도 기존의 러브라이브 선샤인 시리즈 극장판이 보여줬었던 해외로 간다라는 에피소드, 틈틈이 보여주는 뮤지컬적인 공연, 어, 이야기 구성을 갖추고 있기도 합니다. 아쿠아 멤버들은 극장판 내에서 삼 학년 세 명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활동을 해 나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준비하고 새로운 출발, 새로운 도전을 이야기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극장판의 전체 주제의식에서 비록 헤어짐, 떨어짐은 있지만 마음속으로 잊지 않고 함께 나아간다면 영원히 함께할 수 있고, 그리고 새로운 출발을 해나가는데 큰 힘을 받고 나아갈 수 있다가 극장판의 주요 에피소드마다 담겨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삼 학년 멤버가 졸업하고 그 공백을 느끼고 있는 여섯 명의 아쿠아 멤버가 삼 학년이 졸업을 해도 아쿠아의 마음과 추억을 함께 공유하고 있다면 항상 함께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마음을 품고 여섯 명이 아쿠아로서 활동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보여주며, 또한 세인트 스노우는 리아가 혼자 남아서 활동을 이어나가려고 하고 있지만 세인트 스노우로서 함께 활동해간 어, 누나와의 추억을 함께 하고 있다면, 그리고 그 추억을 함께 품어서 앞으로를 도전해 나아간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동시에 다이아와 루비, 그리고 세이야와 리아라는 남매에 대한 이야기는 졸업을 하는 누나를 보내는 동생에게 있어서 서로 함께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항상 서로를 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함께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보여주죠. 심지어 극중에서 폐교되는 학교를 찾아가는 아쿠아 멤버조차도 학교에 있었던 추억이 있다면 비록 이 학교가 폐교한다 할지라도 우리들 마음속에서 학교가 사라지는 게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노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조금 확장해서 생각해 볼까요? 이 작품은 러브라이브 선샤인이라는 컨텐츠, 그동안 러브라이브 선샤인을 사랑해줬었던 팬들에게 보내는 하나의 선물인 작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러브라이브 선샤인이라는 콘텐츠가 비록 극장판을 통해서 더 이상 애니메이션이 나오지 않더라도 이 작품을 보고 있는 팬들에게 여러분의 마음속에 눈마즈와 선샤인이라는 추억이 남아있다면 우리는 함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완성시켜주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작품의 이야기를 구성했기 때문에 이 작품이 세세한 플롯과 플롯, 이야기의 매끄러운 부분에서 부족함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전체적으로 메시지를 만들어 전달하는 숲을 구성하는 부분에서 꽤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러브라이브 선샤인이란 컨텐츠를 볼 때마다 아쉬웠던 점은 대사 하나하나가 뭔가 명언 같은 느낌을 풍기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다는 겁니다. 뭐랄까 마치 뮤지컬이나 오페라의 대사를 읽는 것 같다고 할까요? 그리고 대사를 억지로 배분해서 성우들이 최소한 한 번씩은 말하게 해줘야겠다라는 강박관념이 있는 것처럼 영화를 보다 보면 무의미하게 같은 이야기를 여러 등장인물들이 나눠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품을 감상하는 데 있어서 너무 그 행동이 잦았기 때문에 저는 좀 어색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 친구가 저랑 이 작품을 함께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이 작품은 처음부터 라이브를 보려고 보는 영화였다. 네, 맞습니다. 저도 솔직히 러브라이브 시리즈가 서사적인 스토리텔링이 강점이었던 컨텐츠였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항상 러브라이브 컨텐츠는 귀여운 캐릭터, 훌륭한 라이브와 쓰리디 모션, 안정적인 작화, 틈틈이 캐릭터들이 보여주는 재미있는 육장면까지, 이런 부분이 항상 강점이었던 작품이었지 시나리오적인 부분에서는 항상 아쉬운 부분이 있었던 시리즈였죠. 제가 그런 의미에서 해당 시리즈의 각본을 담당해왔던 각본가한테 아쉬움을 가지고 있었던 건데요. 하지만 이번 시리즈가 그런 의미에서 모든 시리즈를 통틀어 전체적인 숲을 구성하고 있는 시놉시스의 완성도면은 가장 좋은 작품이 아니었나 싶어서 이번 영상에서 특별히 더 시나리오적인 부분에 대해서 깊게 다뤄봤습니다. 물론 시각적인 완성도는 아주 훌륭했습니다. 라이브에 대한 이야기도 몇 가지 얘기해 보도록 하죠. 쓰리디 모션 그리고 라이브에서 이루어져 있는 모델링의 완성도는 역시나 수준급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쓰리디 모델을 통한 아이돌 공연을 만들어 왔었던 노하우가 축적된 결과라고 생각하며, 저는 오히려 이번 결과물을 보고 아, 이 이후에 러브라이브 시리즈가 그냥 full 쓰리디 씨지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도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쓰리디 씨지의 캐릭터적 조형 완성도가 훌륭했다는 뜻이죠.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극장판 애니메이션이나 티비 애니메이션에서 라이브를 하는 장면을 보여주게 되면 해당 캐릭터들이 아이돌로서 어떠한 안무를 추고 어떠한 공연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꽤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안무 하나하나가 팬층들이 보고 싶어하는 장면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번 극장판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등장인물들이 라이브 공연을 하고 있는 모습이 모션이 잘 드러나지 않아서 시청자가 어떤 안무를 추고 있는지 파악하기가 어렵게 만들어놨는데요. 아마도 이 부분은 극장판을 만드는 기간이 티비 애니메이션 이 기 이후 채 일 년여 정도의 기간밖에 없었다는 점, 안무를 만들게 되면 성우 아이돌 분들이 공연장에서 춤을 추어야 된다라는 연계가 필요한데, 이렇게 되면은 안무가분들과의 협업이 필요하겠죠. 애니메이션 제작사와 공연을 기획하는 부서가 협업을 해야 되는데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병목 구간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부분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안무와 같은 부분을 모호하게 표현한 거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극장판을 보셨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걸 무대에서 공연으로 한다고 하면 어떤 안무를 추겠구나 라고 하는 정보가 얼마나 담겨 있나요? 생각보다 많이 담겨있지 않죠. 만약에 대조적으로 이전 극장판이었던 러브라이브의 뮤즈의 공연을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특징적인 안무가 굉장히 잘 드러나 있고 그것을 쓰리디 모션으로 잘 구현한 작품이었습니다. 실제로 뮤즈 멤버분들이 라이브를 했을 때 그 안무를 재현하기도 했었죠. 이번 아쿠아 극장판 같은 경우에는 짧은 제작 기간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대폭 줄어들었고, 대신 재밌게도 애니메이션사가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영상적인 연출에 좀 더 힘을 많이 쏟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되게 역동적인 카메라 워크 연출을 실제 존재하는 촬영장의 무대같이 보여줌으로써 비교적 부족했었던 안무 부분을 덜어내고 애니메이션적인 연출로 더 보완하려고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실제로 이런 영상적인 연출이 극대화됐다라고 생각하는 라이브가 바로 세인트 스노우가 보여줬었던 라이브였습니다. 세인트 스노우의 공연을 보시면 실제로 안무가 매우 단순합니다. 그런 간단한 안무와 두 명밖에 없는 그룹의 멤버임에도 세인트 스노우의 무대가 인상적일 수 있었던 것은 빛을 통한 연출, 빠른 카메라 워크 등을 활용한 독보적인 영상미가 그 부분을 메꿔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러브라이브 선샤인 극장판은 라이브를 보여주는 컨텐츠로서 안무적인 부분을 현실적으로 덜어내되 그 부분을 보완할 만한 영상적 연출을 더 극대화해서 보여준 작품이 아니었나 저는 생각해봅니다. 특히 이번 극장판 같은 경우에는 치카가 아쿠아의 멤버의 리더이고 그동안의 이야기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구심점 역할을 했지만 이번 극장판에 한해서만큼은 루비의 역할이 상당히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앞서서 이번 작품이 이야기하고 싶은 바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해당 작품에 이야기하는 바를 누구보다도 잘 설명해주는 대표적인 캐릭터가 루비, 다이아의 구도에 있기 때문에 루비가 이번 작품에서 매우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쿠아의 삼 학년이 졸업하고 남은 멤버들이 앞으로 날아간다라는 내용뿐만 아니라 세인트 스노우가 시련을 딛고 극복하는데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무엇보다 작품 곳곳에서 루비의 목소리를 통해 이 작품의 핵심적인 역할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드러났었죠. 전체적으로 총평해보자면 디테일한 개연성에 있어서 많이 포기하게 된 부족한 시나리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줄거리, 주제의식에 대한 부분의 구성이 훌륭했다는 점, 기존의 시리즈와 다른 방식의 서사를 보여주면서도 그 메시지를 잘 표현하려고 노력했다는 점, 라이브의 안무적인 부분이 아쉽다고 했지만 동시에 카메라 워크와 같은 연출적인 부분에 대해서의 기교도 굉장히 좋아졌다는 점 등 좋은 점 역시도 많았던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길게 어, 러브라이브 선샤인 스쿨 아이돌 무비 오버 더 레인보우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재밌게 들어주셨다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이상으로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다큐멘터리 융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それで、なんていう名前なの？
うん。名前はね。